조기 학습이 뇌를 망친다면 어떨까요? 사람들의 모든 발달은 결국 뇌 발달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팔, 다리 움직임도 뇌에서, 그 어떤 발달이든 뇌에서 기인하는 거예요. 이런 뇌 발달을 잘 알고 자녀 양육을 한다면 좋겠죠? 두 가지 정도 한번 나눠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로 뇌 발달에 앞서서 교육하는 법, 이걸 조기 교육이고, 두 번째로는요, 제때에 맞춰서 교육하는 법은 적기 교육입니다. 한국 엄마들 유행어의 1번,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조기 교육입니다. 조기 교육은요, 남들보다 더 빨리, 다른 아이보다 좀 더 잘하게, 다른 아이보다 좀 더 많이 투자하고 싶은 엄마의 마음에서 나타난 현상이죠. 좀 더 빨리, 좀 더 많이, 좀 더 먼저 때문에 아이들의 뇌가 스트레스를 받는답니다. 아이의 뇌는요, 일정한 규칙을 따라 일정한 단계를 거쳐서 순차적으로, 점진적으로 발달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엄마들 조급증 버리세요. 그거 아세요? 대한민국에 태어나는 우리 모든 아이들은 모두 천재로 태어난다는 거. 그런데 무리한 조기 학습은 외부로부터 무조건적인 자극을 주어서 하는 것이다 보니까 아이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빼앗아 버리는 꼴이 되어요. 암기를 잘하는 것과 이해를 잘하는 것은 다르죠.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것과 언어 이해 능력이 있다는 것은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모든 발달에는요, 결정적인 시기가 있어요. 이런 말 아세요? 엄마가 깨면 후라이, 아이가 깨면 삐약삐약 병아리입니다. 엄마의 조급증, 옆집 아이의 비교감, 괜히 올라오는 불안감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깨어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지 못하는 우리 엄마 아빠. 번데기가 껍질을 벗고 나오려는데 나비의 모습이 좀 지켜보다가 안쓰럽다고 껍질을 잘라서 쉽게 나오게 하면 어떻게 돼요? 나비는 쉽게 나올지 몰라도 날아오르려다가 퍼득이다가 땅에 떨어지고 맙니다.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 보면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이의 뇌 발달에 맞지 않게 무리하게 학습시키는 것은 자녀를 노엽게 하는 일입니다. 만 3세까지 언어 교육은 엄마가 자주자주 말을 걸어주고 동화책 읽어주면 충분합니다. 5살부터 이제 사고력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발달하는 시기죠. 이때부터 뇌 발달에 맞는 자극을 주면은 스폰지처럼 이게 흡수하면서 뇌가 이게 자라지만은 준비되지 않은 자극을 무리하게 주면요, 10분의 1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아이가 뼈와 근육이 다 자라지 않고 막 걸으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기 학습은 뇌 발달에 맞지 않은 학습입니다. 조기 학습을 시키는 우리 엄마들은 아이 입장에서 보면요, 강제성을 띠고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쯤 되면은 따라가는 아이도 힘들고 잘 따라오지 못하는 엄마도 힘들어지고 제가 관찰해 본 결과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초등학교 3학년째부터는 슬슬 힘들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전에는 엄마의 열의에 아이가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데 이제 뇌에서 이제는 그만해, 그만 시도를 버리는 거죠. 조금 여유를 가지세요. 우리 아이가 옆집 아이보다 조금 늦을 수도 있고 조금 빠를 수도 있어요. 기본적인 발달 단계도 있지만은 개별적인 특수사항도 있답니다. 아이 리듬에 맞춰주세요. 적기 교육은 뇌 발달에 맞게 하는 겁니다. 아이 스스로 하게 되면은 호기심을 가지고 엄마에게 다가오죠. 엄마는 도와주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도 엄마도 힘들지가 않아요. 아이가 스스로 호기심 발동하면서 이렇게 학습하기 때문에 성취감도 만족감이 아주 높고 그래서 뇌가 기뻐합니다. 뇌 기뻐하는 학습법 한번 해보세요. 뇌 기능이 왕성해지면서 어떤 학습을 하면 좋을 것인지 이렇게 스스로 알 수가 있어요. 뇌는 단순하게 암기한 정보보다 이해한 정보를 훨씬 더 좋아하고 잘 기억합니다. 암기가 아니라 직접 경험해 보는 것을 활용하죠. 뇌는 자신을 설득시키지 못한 것은 가차없이 지워버려요. 또한 기존에 알고 있는 지식을 활용해서 새로운 지식을 학습하는 습성도 있죠. 우리가 하하하하 웃으면 뇌도 따라서 하하하 웃는다는 말 들어보셨죠? 공부를 호기심으로, 놀이로, 재미로 하면요, 무한 성장할 수 있는 능력, 뭐가 그렇게 급한지 조기 교육으로 합니까? 공부를 의무로, 경쟁으로, 일로 한다면요, 그런 공부는 우리 아이들에게는 스트레스가 되고 맙니다. 조기 교육이 아닌 적기에 맞는 교육을 잘 키우려고 하는 욕심 내려놓으시고 제대로 키우는 우리 엄마, 영원한 우리 자녀와 베스트 프렌드가 되는 우리 엄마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